삼백 평 정도 되는 땅에 집은 서른한 평입니다. 일 층 스물세 평, 이 층 여덟 평, 그리고 이 층 테라스 데크가 한 이 점 오 평 정도 되고요. 굉장히 물이 맑아요. 저희가 지금 산속 깊은 곳이다 보니까 오염될 원도 없고 헬스클럽이 있어요, 여기. 이 공간도 다 어, 건축할 때 인허가 넣어가지고서 sunroom과 이 부속 시설까지 같이 넣었거든요. 코로나 이후로 건축 자재들이 많이 올랐는데 시스템 창호 같은 경우 생각보다 많이 저렴해진 것 같더라고요.
저희 독일 독점 공급처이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를 할 수가 있었어요.
우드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양평 소정면에 왔습니다. 서종에서도 굉장히 자연이 아름다운 산속이에요. 이곳에다가 농막을 건축주분께서 처음에 생활을 하셨어요. 근데 너무 만족스러워 가지고 어, 야, 농막 말고 제대로 한번 집을 지어야겠다 해서 저희 우드홈에 어, 부탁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건축을 했습니다. 우선 이 집의 기초적인 정보를 말씀드리자면은 삼백 평 정도 되는 땅에 집은 서른한 평입니다. 일 층 스물세 평, 이 층 여덟 평, 그리고 이 층 테라스 데크가 한 이 점 오 평 정도 되고요. 집 옆 측면으로 이 sunroom을 한 여덟 평 정도 넉넉하게 두셨어요. 그리고 이 sunroom 옆에 또 예전에 농막 옆에 비닐하우스가 있었거든요. 그 비닐하우스 역할을 하던 것이 이제 창고가 됐는데 겉보기에는 창고인데 어, 의미 있는 또 공간입니다. 한번 또 안을 보도록 하시죠. 예, 겉보기에는 그냥 뭐 수납 창고 같은데요. 거의 뭐 헬스클럽이 있어요, 여기. 이 공간도 다 어, 건축할 때 인허가 넣어가지고서 sunroom과 이 부속 시설까지 같이 넣었거든요. 땅이 삼백 평 넓다 보니까 건폐율이 돼가지고 예, 넉넉하게 저희가 건물까지 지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집 주변을 한번 훑어봤고요. 그러면 집을 한번 보도록 하시죠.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 우선 그러면 이제 집 본체 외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시는 집이 지금 화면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컬러가 고급스러워요. 이 제품은 저희 어, 우돔에서 많이 몇 번 했었을 거예요. 니치아 제품이고 이팔오일 제품인데 약간 벽돌, 롱 브릭 벽돌 문인데 질감이 거친 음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냥 한 색만 단조로운 게 아니라 약간 그림자 같은 게 있는 것이 또 굉장히 매력적이고, 그리고 어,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독일식 시스템 창호를 적용했는데 이 프레임도 그레이인데 좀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 그리고 여기 저희가 만든 J 채널과 또 현관문도 지금 그 플러스도어의 노르딕 월넛 이 색상과 여기 또 그레이도 있고, 이 바닥에 이 pedestal 석재 색깔까지 깔끔한 그레이 색깔과 베이지가 같이 어우러졌습니다. 그리고 또 이 집의 또 큰 포인트가 이 처마를 또 합성 블록을 했거든요. 위에 보시면은 이 처마랑 같이 또 어우러지는 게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차장 차고인데요. 이 위쪽으로 이제 건축주님께서 이제 태양광 판넬 놓을 수 있게 차고 비슷하게 그렇게도 지금 이제 만들려고 구상 중이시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보통 역세권이라고 도시에서 그러잖아요. 이 전원주택에서는 계곡세권이라고 있습니다. 같은 것도 <laughs> 계곡이 옆에 있으면은 이 가격이 확 올라가거든요. 바로 옆에 멋진 계곡이 있습니다.
굉장히 물이 맑아요. 저희가 지금 산속 깊은 곳이다 보니까 오염될 원도 없고 진짜 나만의 계곡. 여름에는 이만한 피서 장소가 없습니다. 다른 데 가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아, 자꾸 옆으로 새고 있는데 다시 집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외관을 한번 훑어봤고요. 그럼 집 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관 전실은 어, 평소에 대비해서는 조그만 편인데 어, 육백각이 대리석 느낌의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모루유리 슬림형 중문을 딱 열면은 컬러 매치가 굉장히 이뻐요. 이 화이트인데 바닥은 통상적인 마루가 아니라 타일로 두껍게 깔았고요. 육백짜리로. 그리고 자작나무로 이렇게 문틀이라든지 창틀을 몰딩을 뒀거든요. 이렇게 이 나무 느낌이 이 하나하나 지금 어, 소품들, 부속품까지 같이 좀 하셔가지고 싱크대 면, 그 다음에 식탁 테이블까지 어, 나무 느낌과 흰색, 요게 굉장히 조화롭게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오랜만에 좀 보는 것 같은데 지금 사각 각 타일로 이렇게 지금 주방이 지금 깔끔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자작나무로 되었는데 이런 것들이 랩핑되고 엠디에프로 이렇게 마감된 몰딩재를 쓸 경우에 물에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원목에 저희가 이렇게 바니쉬로 마감하는 거, 여기 그래도 조금 어, 물에는 강하게 예, 지금 어, 시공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치가 이 집에서 제일 좋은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스템 창의 가장 장점, 테두리가 얇아가지고 경치를 넓게 볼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이 주방창에서 굉장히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주방창은 지금 티티로 돼 있어가지고 예, 이렇게도 열고 위로 열면은 환기만 시킬 수 있게, 비 올 때는 이렇게 열면은 환기만 되고 비는 안으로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희 우드홈은 주방 옆에 꼭 다용도실이 있죠. 다용도실 한번 보면요. 어, 이렇게 지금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가 지금 계단 밑이거든요. 계단 밑 저쪽 밑에까지 같이 어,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제 보일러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어, 다용도실도 마감이 되었고요. 예, 지금 나오면은 여기 지금 주방에 지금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 아직 냉장고는 지금 설치가 안 됐어요. 여기 딱 이제 맞춰가지고 냉장고도 곧 이제 주문하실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주방 쪽으로 어, 시스템 에어컨을 이렇게 지금 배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통상적으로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을 배치하면서 박공지붕, 오프지붕을 최대한 살릴 때는 이 주방 쪽을 평천장으로 만들어 가지고서 이 거실 전체를 같이 커버할 수 있게 그렇게 많이 만듭니다. 예. 어, 거실입니다. 어, 거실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여덟 평 정도? 이 평수에 비해서 아주 꽤 큰 편은 아니에요. 또 계단이 좀 먹고 있기 때문에 그 대신에 지금 위로 올라간 개방감이 굉장히 큽니다. 지금 이 박공지붕으로 다 오픈을 해가지고 사 미터 정도 지금 높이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또 이 독일식 시스템 창이 있는데, 창틀 같은 경우 외부에서 지금 그레이 색깔로 굉장히 또 괜찮은데 안쪽에서는 또 화이트가 돼가지고 이 화이트 실내 인테리어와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특이한 게 이쪽 티비 쪽 벽은 비앙코 타일로 크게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어, 굉장히 이제 고급 주택들에 <laughs> 들어가는 마감재인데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거실만 봤을 때 우리가 통상적으로 보는 마루가 아니라 이렇게 지금 예, 대리석 느낌으로 하고 이쪽에도 옆에도 예, 대리석 느낌의 타일을 둬가지고 그레이와 화이트가 조화롭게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높은 거실 천장을 보시면은 무절 히노키 편백으로 루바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주등 없이 매립등으로 했는데 깔끔합니다. 무절이 좀 비싸긴 해도 <laughs> 이렇게 물량이 많지 않은 곳은 조금 돈을 들이더라도 무절 히노키 루바로 하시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효과가. 어, 옆에 보면 저기 조그만 쪽창이 하나 있어요. 저 정체불명의 쪽창은 뭘까요? 저건 조금 있다가 이제 뭔지 밝혀집니다. 그리고 이 거실보다 이 집의 진짜 또 활용도 공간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시스템 터닝 도어를 열고 가면은 아까 말씀드린 한 여덟 평 정도의 sunroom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좁은 주방에 냉장고가 없다고 했는데 냉장고 없이도 계속 사시는 이유가 여기 지금 냉장고가 되게 많아요. 지금 한 개, 두 개, 김치 냉장고까지 이 바깥에 지금 이미 냉장고가 세 개씩이나 있으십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식자재와 이 정도 공간이면은 손님들 한 열 분 오셔도 더 모든 게 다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샤시를 어떻게 하느냐, 바닥을 어떻게 하느냐, 천장을 어떻게 하느냐, 이제 그렇게 이제 고민을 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검은색 각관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고, 또 이 자작나무 합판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서 각도 조절되는 램프까지 해가지고 분위기 있게 sunroom 안에를 또 인테리어를 만드신 것 같아요. 그리고 본 주방은 작았지만은 이 sunroom의 주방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사모님도 어, 집 안에서 요리하기보다는 여기서 요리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기 나는 것들도 바로바로 그냥 창문 열어가지고 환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sunroom이 그런 쪽으로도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쪽 어, 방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어, 공용 욕실이고요. 어, 욕실도 어, 타일은 굉장히 큰 걸로 했어요. 그리고 약간 무광식으로 했고, 어, 저희 통상적으로 우드홈에 쓰는 이제 구조긴 한데 이쪽으로 거울이 이제 분위기 있게 비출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곳은 침실입니다. 어, 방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냥 주무실 수 있게 침대에 만들었고요. 어, 이 침대 옆쪽으로 이렇게 지금 어, 길쭉한 픽창을 둬가지고 저쪽 경치도 바라보고, 어, 저쪽으로 아마 어, 동쪽에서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햇살이 바로 이렇게 어, 깨울 수 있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제 안방 옷장도 이런 식으로 예, 예, 드레스룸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안방에서 이쪽 서재 같은 경우는 건축주님께서 직접 컴퓨터라든지 이렇게 지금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또 피아노가 있습니다. 지금 또 이 피아노를 보니까 막 뭔가 좀 만지고 싶은 막 느낌이 납니다.
예, 여기도 지금 통상적으로 어, two in one 해가지고서 거실에 스탠드 놓더라도 벽걸이를 놓긴 하는데 여기는 같이 시스템 에어컨으로 놨어요. 그래서 천장에 한 번 더 이렇게 어, 단이 주었고요. 어, 방 크기가 약간 좀 비정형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안방도 그렇고 서재도 그렇고 한 세 평 정도, 가로 세로 비율만 틀릴 뿐 면적은 거의 비슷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예, 이제 일 층을 봤고요. 그러면은 이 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층과 이 층 공간 분리를 보통 하는데 이렇게 문을 만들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근데 그냥 문이 아니라 행거도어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문을 열고 이렇게 문을 닫으면은 예, 이렇게 댐퍼가 한번 이렇게 딱 잡아줍니다. 예, 문을 열고 한번 이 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계단도 역시 어, 자작나무로 마감을 했고요. 여기 또 이제 핸드레일도 이렇게 튼튼하게 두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센서 스텝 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비춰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다 보면은 어, 계단창이 굉장히 위로 올라가 있고 굉장히 좀 복잡하게 분할이 돼 있어요. 저희가 통상적으로 이제 싱글형 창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위에 오르내리기 창을 많이 쓰는데 이 창 같은 경우는 이제 tilt and turn 창이 여기 가운데 있고요. 그리고 위아래로 픽스가 돼 있는데 어차피 여기가 지금 계단실 높이가 있다 보니까 위쪽은 이제 사람이 손이 안 닿아서 열 수 없거든요. 손 닿을 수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창을 배치하고 위아래로 놓아서 이렇게 채광하는 걸 극대화시킨 이 창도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을 딱 올라오면은 바로 계단 옆으로 방이 있어요. 이 방도 어, 깜찍합니다. 한 세 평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쪽에 지금 남향으로 창이 있고요. 옆쪽에 이렇게 또 어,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들 수 있게 이 공간이 계단 위쪽이거든요. 계단 위쪽 공간을 활용해서 원래는 없었는데 이렇게 터가지고 붙박이 공간을 넣을 수 있게 공간을 또 찾았습니다. 이 집 보면은 어, 처음에 설계도에 없었던 공간을 이렇게 찾아본 것도 있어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여기서 끝날 수 있었는데 어, 계단을 통해 가지고서 계단 위에 공간을 활용을 했고, 또 저쪽을 가면요. 어, 여기 이제 이 층 거실인데 거실 쪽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또 이상한 문이 있거든요. 어. 아, 문을 딱 들어가면은 또 이렇게 또 어, 틈새 공간, 지붕과 지붕이 만나는 가장 윗공간이 또 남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도 조그맣게 또 다락방을 하나 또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기 다락방이 또 어디 위치냐면은 바로 여기 보면 일 층 거실이에요. 그래서 어, 통상 난방을 하면은 난방의 그 뜨거운 공기가 일 층에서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이 층 같은 경우는 공기 난방을 할 필요 없이 여기 문만 열어두면 일 층의 난방 공기가 이렇게 히터 역할을 해가지고 같이 난방이 되는 그런 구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딱 애들 놀기 적당한 공간이거든요. 뭐 철수야 밥 먹어 <laughs> 하는 거면 열어놓고 있으면 엄마가 바로 이렇게 부를 수 있는 또 그런 구조도 있어요.
예, 그리고 이 집의 가장 하이라이트 공간은 바로 이 층 거실인데 이 view입니다. 이 view를 살리기 위해서 건축주님이 몇 번이고 설계를 계속 바꾸고 바꾸셨어요. 바로 이 산 쪽, 처음에 보셨던 계곡 쪽의 이 경치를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시고 공간 배치를 하셨는데요. 이렇게 공간감 있는 이 파노라마 느낌의 view를 보일 수 있는 거는 이 독일식 시스템 창 덕분인데요. 그러면은 이 독일식 시스템 창 살라만다 제품인데 전문가분을 모시고서 이 독일식 시스템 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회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아유, 예.
아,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어, 살라만다 창호를 지금 수입하고 계시는 에스알 펜스터의
네, 네, 에스알펜스터 영업팀 심현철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 집에 지금 적용된 어, 시스템 창호가 어떤 걸까요?
이 집에 시공된 시스템 창호는 창호 폭이 팔십이 밀리미터 제품이고 삼중유리의 단열성 높은 시스템 창호 설치되었고, 색상은 아까 설명해 주신 것처럼 외부에 gray wrapping이 되어 있고요.
예,
내부는 화이트로 해서 여러 가지 실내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게끔 건축주분이 선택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네.
어, 이렇게 보니까 피티창이 양쪽에도 있고 여기 아, 가운데 픽스가 돼 있고 이렇게 이제 주문에 따라서 이렇게 창 배치라든지 구조를 이렇게 또 제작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시스템 창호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 중에 또 하나인데요.
예,
건축주분이 원하시는 디자인에 맞춰서 창호의 픽스와 tilt and turn처럼 열 수 있는 샤시를 조합을 해서 창을 제작할 수가 있고, 중요한 부분은 그렇게 조합으로 제작을 하면서도 단열과 기밀 성능이 일 등급을 유지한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이중창 같은 경우는 저희가 쓰는 게 이백삼십 정도거든요. 근데 팔십 몇 밀리요.
네, 팔십이 밀리미터입니다.
거의 절반도 안 되는 두께 가지고 그 이중창만큼의 열관류율 단열을 맞춘 그게 바로 이제 기술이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어, 근데 이 소비자분들께서 궁금하시는 게 독일식 시스템 창이라면은 이게 독일에서 가져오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게?
네, 사실 독일식, 유럽식 그러면은 통틀어서 이런 tilt and turn이나 tilt and sliding 시스템을 사용하는 업체 창호를 가리켜서 이렇게 여기 독일식 아니면 유럽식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저희는 어떻게 보면 그냥 편하게 독일 시스템 창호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 솔직히 저희가 독일식 시스템 창호 그리고 또 살라만다 하면 옛날부터 어, 독일식 시스템 창호 중에 좀 대표적인 회사다 보니까 가격이 굉장히 비쌌어요. 그게 고급 제품이었는데 제가 최근에 이 집 같은 경우도 건축주님 견적 받은 거 보니까 코로나 이후로 건축 자재들이 많이 올랐는데 시스템 창호 같은 경우 생각보다 많이 저렴해진 것 같더라고요.
음.
그 진입 장벽이 낮아졌다 그래야 되나?
사실 어떻게 보면은 모든 독일 시스템 창호가 다 이제 어떻게 보면 낮아진 건 아니고요.
예. 예.
저희는 스톡을 재고를 많이 운영하다 보니까 그 장점 중에 하나죠. 저희 독일 독점 공급처이기 때문에 유리한 가격을 수입할 수가 있었고, 그래서 그 가격이 다른 업체만큼 오르지 않고 그대로 유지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건축주나 시공사 쪽에서 어?
예.
살라만더 생각보다 가격이 괜찮은데? 라고 이제 평가를 해주시면서 더더욱 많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 독일식 시스템 살라만다 하면 너무 비싸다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한번 견적 한번 의뢰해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음. 네.
좋은 집이냐 비싼 집이냐가 창호에서 많이 또 판가름이 되거든요. 어, 여기 지금 또 이 층에 또 큰 창이 있는데 이 창은 어떤 창이죠? 그러면 지금?
네, 지금 보이는 창은 tilt and sliding 창이에요. 외부로 나가는 창 같은 경우에 도어 겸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죠.
예.
옆에 보여드렸던 tilt and turn 창과 동일하게 상부 십오 도가 열리는 네, 틸팅 기능으로 환기가 되죠.
아, 이것도 환기가 되네요. 이렇게.
네, 그래서 우리 이 환기 기능 때문에 이 창호를 선택하시는 건축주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예. 예.
그리고 열 때는, 자, 열 때는 평행하게 레버를 놓고 안으로 잡아당기시면은 부드럽게 열리게 돼 있어요.
아, 그럼 이게 사면이 밀착이 돼가지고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가스켓이 이쪽만 있는 게 아니라 보이는 것처럼 사면에 네, 가스켓이 있고요.
예.
가스켓만으로는 사실 압착이 안 돼요. 사면에 지금 하드웨어들이 있어서 이 서로 하드웨어들이 맞물리면서 강하게 이 샤시와 프레임을 압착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단창이면서도 단열 등급과 기밀 성능이 일 등급을 예, 얻을 수 있었던 거죠.
예. 예. 옛날처럼 막 창이 허술해가지고 문풍지 바르고 솔솔 새고 막 <laughs> 창호에 뾱뾱이 붙이고, 어, 적어도 이 독일식 시스템 창에서는 <laughs> 그럴 필요는 없으십니다.
음.
어, 그럼 여기 또 백만 불짜리 view가 있는 테라스에서 또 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laughs> 이 집의 포인트는 바로 이거거든요.
어우, 속이 뻥 뚫리는. <laughs>
여기 사모님께서 이 공간을 원하셔가지고 여름엔 진짜 여기 있으면은 시간이 가는 줄 모릅니다.
아, 그냥? 음. 음?
그래서 이 양쪽으로 큰 창을 원했고 그 사이즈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너무 크지도 않고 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그거예요.
음.
이게 창이 제대로 시공이 되냐. 시스템 창호 같은 경우는 기밀 시공이 원칙이긴 하지만은 저희도 현장에서 좀 부실한 현장들 진짜 막 그 열화상 카메라로 보면은 그 창과 창틀 사이에 제대로 좀 시공이 안 돼서 냉기가 올라오거나, 그 다음에 창틀 사이로 이렇게 또 테라스 같은 경우는 어, 물이 또 누수가 돼가지고 목조주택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거나 그런 또 우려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보시면은 어, 이 시스템 창 같은 경우는 요 사이에 이렇게 지금 철판 후레싱이 또 한번 이렇게 좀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 깔끔하게 돼 있는데 요 마감이 지금 어떤 마감이죠?
네, 이 제품은 outer 후레싱이라는 제품인데요.
예.
창호 사면을 아우터 후레싱이 감싸고 있는데 이 아우터 후레싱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살짝 물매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물이 흐를 때 고이지 않고 흘러내리는 역할도 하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 아우터 후레싱으로 인해서 외장재와 창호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역할도 하고요.
예. 예.
이런 아우터 후레싱을 예전에는 따로 이렇게 알루미늄 제품이 없었기 때문에 뭐 금속 일반 갈바라든지 일반 금속을 접어서 하다 보니까 편평도 자체가 이 알루미늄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 시간이 지나서 스크래치라든지 생겼을 때 이제 그런 부분에서 녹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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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런 부분을 방지하고 디자인적인 부분도 우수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장재와의 이 창호와의 자연스러운 연결, 그리고 이제 빗물을 흘러내리는 그런 역할까지 기능과 디자인을 갖춘 제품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저희 벽에서는 이게 요만큼밖에 안 나왔는데 투 바이 에잇 좀 구조재가 벽 두께가 두껍다든지 조적 같은 거라서 벽 두께가 더 두꺼워지면은 이 outer flashing이 좀 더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서 특히 벽돌집 같은 경우 깔끔하게 마감이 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시스템 창호와 이 outer flashing을 같이 놓으시면은 기능적인 측면과 그다음에 미적인 측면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으실 수 있어서 좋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도 이제 각 현장에서 여러 시스템 업체들을 만나고 시공하는 것들을 보고 하는데, 아무리 하드웨어가 좋아도 최종 마무리와 손끝은 이제 사람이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시공이 어떻게 꼼꼼하게 되었느냐, 기밀 시공이 잘 되었느냐, 그 차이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어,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창호를 살라만다 측의 제조 매뉴얼대로 정확하게 제작하는 것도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좋은 창의 빛을 발하려면 시공까지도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 시공에 관련해 있어서도 시공에 대한 시방을 통일하고 시공팀에게 이제 배포를 하고 숙지시키고 그 다음에 주기적으로 교육을 함으로써 시공의 퀄리티를 항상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좋은 창, 좋은 시공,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가 사후 에이에스까지도 완벽한 시스템으로 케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 건축주님 같은 경우도 시공하다가 유리가 살짝 금 갔는데 바로 와가지고서 교체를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여긴 제가 봤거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시공되는 걸 굉장히 꼼꼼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 저도 인상 깊게 이 살라만다 제품을 봤습니다. 그리고 이 유리가 지금 특별한 또 어, 특징이 있을까요?
네, 사실 유리 같은 경우에도 단열과 기밀 성능을 높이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이 집에 설치된 유리는 단열과 기밀을 극대화하기 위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예.
삼중 유리가 사용이 되는데 단열성을 높이기 위해서 로이 코팅이란 이제 코팅이 진행이 되는데, 그 로이 코팅이 바깥쪽 유리의 안쪽과 실내 쪽 유리의 안쪽에 이제 코팅이 됨으로써 로이 코팅으로 인해서 여름은 시원하고 외부에서 뜨거운 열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고요.
예. 어. 예.
겨울에서는 안에의 열이 바깥으로 나가는 것을 막아주어서 단열 성능을 높이는 역할을 하는 유리라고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가 있어요.
원래 유리가 있으면은 여러 유리 중에서 로이 코팅 한 번만 입히면 이제 로이 코팅 됐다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최근에 이제 고급 창호 회사들이 이렇게 로이 코팅을 이제 두 번 입힌 거를 시도하기 시작했거든요. 살라만다 똑같이 지금 이렇게 로이 코팅을 두 번씩 입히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귀하신 시간 내 가지고 이렇게 또 양평 먼 데까지 넘어와 주시고 어떤 어, 창호에 대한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 우돔에서도 이제 적극 같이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백만 불짜리 view가 있는 이 층 거실을 봤고요. 제가 봤을 때 이 집은 이 거실에서 죽어도 안 내려갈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화장실이 있어도 내려가기 힘들고 여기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층 화장실도 있습니다. 목조주택의 가장 큰 리스크 중에 하나가 이 층 화장실 누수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membrane 방수라 그래서 누수되지 않게 방수에 신경을 썼고요. 그리고 지금 투톤으로 지금 타일을 했어요. 가끔씩은 이렇게 원색 쪽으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조명 거울 같은 경우도 어, 미리 저희한테 요청을 해주시면은 거울 가격은 그렇게 얼마 안 해요. 그리고 전기공사할 때 전원만 빼면은 설치 가능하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뽀샤시한 내 모습을 항상 세수하시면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어, 이렇게 지금 이 집에 대해서 한번 봤고요. 그러면은 저희 일 층에서 이 집의 건축주님을 모시고 한번 어, 이 집에 대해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사장님 오랜만입니다.
예.
<laughs> 올해 저희 집 지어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이 건축주님이 저희 대학교 선배님이세요. 한양대 건축학과를 나오셔가지고, 물론 이제 학번 수는 많이 차이 나지 않지만 그래도 건축을 전공하신 <laughs> 분이셔서 어, 저희가 굉장히 긴장을 했습니다. 학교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제가 처음에 겨울에 왔을 때 농막이 진짜 아름다웠고 이 주변도 정리가 많이 됐었거든요. 진짜 가꾸시고 돈 들이신 것도 굉장히 많은데 그것들을 다 드러내고 어, 집을 지어야겠다 이제 마음먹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저는 퇴직을 하면 이제 시골에 가서 예쁜 집을 하나 짓고 노후를 좀 보내야 되겠다 이런 평상시에 마음을 갖고 있다가 오 년 전에 여기 서종에 이제 땅을 사가지고 처음에는 농막하고 이제 비닐하우스를 갖다 놓고 오 년간 여기서 농촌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비닐하우스에서 살아보니까 꽤 많은 비용을 들여서 튼튼하게 지었지만 결국은 어, 단열이 문제더라고요. 여름에는 뜨겁고 겨울엔 추워서 잠깐밖에 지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 년간 생활하다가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거기다 결정적인 계기는 비닐하우스에 아, 이게 쥐가 뚫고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저희 가족들이 놀래가지고 어, 뭐 그 들어가기 싫어하고 뭐 이런 상황이 생기다 보니까 제대로 된 건물을 짓자. 여기저기 유튜브라든가 인터넷이라든가, 물론 제가 건축을 전공했지만 전문가를 이제 찾다 보니까 우드홈 어, 이사장님의 유튜브를 우연한 기회에 보게 돼가지고 이 우드홈에서 올린 영상은 제가 다 본 것 같아요. 잘 지어주실 것 같아서 사실은 제가 찾아뵈서 건축 상담을 하게 됐습니다.
이 집을 지으시면서 마음 먹으셨던 게 있잖아요. 어떤 거를 강조해야겠다, 어떤 거를 살려야겠다.
제가 오 년 살아본 경험에 의하면 단열이 제일 문제더라고요. 가장.
그러면 지금 단열을 강조하셨는데 살아보시니까 어떠실까요?
단열의 양대 산맥이 이제 결국 벽체하고 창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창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독일식 창호를 선택하게 됐고, 창호도 뭐 여러 군데 업체를 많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어 전시장에도 가보고 여러 가지 이제 구경도 많이 하고 돌아다녔습니다. 엘지 지인 창호도 있고 뭐 이건 창호도 있고, 견적을 받았던 게 레하우, 그다음에 여기 살라만다, 어? 그러다가 이제 이 살라만다 창호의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굉장히 그 성실하게 시공을 하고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됐었습니다. 얼만큼 성실하게 시공하느냐, 그게 가장 이제 관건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살라만다 창호가 가장 그 열심히 성실하게 꼼꼼하게 그리고 원칙대로 그런 모습에 이제 감동을 받아서 살라만다 창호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어, 벽체 단열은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만 그라스울도 있고 스티로폴도 있고 우레탄 폼도 있는데, 스티로폴 같은 경우는 잘라서 이어서 붙이게 되고, 그 다음에 글라스 울 같은 경우도 결국은 작업자가 손으로 잘라서 어, 이렇게 이어붙이고 그런 구석구석 다 채워지지도 않을 음, 위험성도 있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길게 잘라서 붙이기 때문에 처질 우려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를 비교한 끝에 홈이 에, 사실은 구석구석 각 곳, 곳곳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그 연질 폼, 어, 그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쳐, 쳐지고, 예.
그래서 만족을 하고 지금 살아보니까 사실은 보일러를 거의 틀지 않아도 후끈후끈할 정도로 단열 시공이 밀실하게 잘 돼가지고 결국은 그게 창호하고 벽체 단열의 힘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인터뷰하느라고 이제 옷을 갖춰 입었었는데 <laughs> 원래는 제가 여기 있으면은 반팔에 그 얇은 여름용 바지를 입고 사실은 왔다 갔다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열의 강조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반팔이 공감이 되는 게 저희가 밖에서 찍고 안을 들어왔는데 난이 너무 더워서 카메라가 다 습기가 찼어요. 그래서 지금 창문 다 열어놓고 지금 환기를 시켰거든요. 그만큼 지금 후끈후끈 하더라고요, 지금 여기가. 어, 그럼 마지막으로 어, 저희 우드홈 시청자분들, 이제 건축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집을 먼저 지은 선배분으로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물론 집을 지을 때 각자의 취향이 있고 생각하는 바가 있겠지만은 기능적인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단열과 이제 정밀 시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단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창호하고 아까 그 벽체의 단열 방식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어? 양심적이고 꼼꼼하게 시공을 잘해주는 업체를 만나느냐가 중요하겠죠. 우드홈도 그런 업체 중에 하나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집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도 꼼꼼하게 시공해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업체를 선택을 해 주시면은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성공한 집 짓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굉장히 추운 지역에 따뜻한 집이 됐고 또 멋진 집이 됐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오늘 지금 처음 창호 홍보를 받아서가 아니라 이 창호 부분이 건축비에서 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좀 그 비중이 굉장히 높은 부분이거든요. 거기서 그 성능에 따라서 집 성능이 좌우될 수 있다는 것, 또 이 건축주님께서 진짜 여러 군데 견적을 받으시고 꼼꼼하게 비교를 하셨어요. 굉장히 꼼꼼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예, 이 건축주님의 선택과 조언도 굉장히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또 이쁜 집 이렇게 또 촬영해 주시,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쁘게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